안녕하세요. 알리마인입니다. 네, 오늘은 텐센트, 네, 중국의 쌍두마차 텐센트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기사 내용은 어, 굉장히 흥미로워요. 네, 차세대기 에이에이에이 게임 제작 텐센트 미국 개발사 설립. 네, 내용을 보면 중국 거대 기업 텐센트 게임즈가 차세대 콘솔 기기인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와 엑스박스 시리즈 X에서 발매하는 에이에이급 콘솔 게임을 만들기 위해 승부수를 띄운다. 아, 정말 텐센트가 관여 안 하는 게임 영역이 없네요. 네, 지금 현재 이 인터넷 이 모바일 게임에서도 지금 텐센트가 왕자 영요라고 하는 게임이 있어요. 우리나라에선 펜타스톰으로 지금 이 유통이 되고 있는데, 지금 중국에서는 거의 이 게임을 안 하고 있는 젊은 사람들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최고의 게임이에요. 최고의 게임. 네, 저도 이 중국에서 정말 많이 했었는데, 어, 이게 이 리그 오브 레전드 롤, 예, 피씨, 피씨 게임의 이제 모바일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리그 오브 레전드 역시 지금 텐센트가 이 대주주로 있죠. 라이엇 게임즈. 예, 그래서 사실 텐센트에 지금 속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 게임도. 예, 그래서 저는 클래시 로얄, 예, 클래시 로얄을 만든 이 핀란드 기업도 지금 텐센트가 벌써 일 기업은 인수합병했죠. 네, 그래서 지금 모바일 피씨 영역에서는 텐센트가 거의 지금 압도를 했어요. 네, 모든 기업들 압도한 상태고, 어, 제가 볼 때 이 콘솔 게임, 콘솔 게임만 남았는데, 콘솔 게임은 사실 좀 너무 전통적인 이미지가 강해서, 어, 텐센트가 별로 생각을 안 했던 영역인데, 이게 의외로 돈이 많이 된다고 한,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소니의 플레이, 플레이스테이션, 그리고 뭐, 어, 엠에스의 엑스박스, 얘네들이 지금 거의 각축을 에, 다투고 있는데, 그리고 닌텐도의 뭐 스위치는 워낙 이, 어, 콘솔이라고 하기 좀 그렇고, 뭐 휴대용 게임기를 그냥 뭐 스위치니까 뭐 스위치는 열외로 해놓고, 이 콘솔 쪽에서도 지금 이제 텐센트가 이 게임을 이제 장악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유일하게 지금 게임사들이 그나마 버티고 있는 영역인데, 이것마저도 텐센트가 가져가면 뭐 거의 천하통일이죠. 네, 천하통일. 삼국 천하통일.
예, 그래서 뭐 이건 결국 시간 문제인 것 같아요. 왜냐면 어차피 이건 자본 싸움이기 때문에 뭐 콘솔, 전통 콘솔 게임사들이 자본에서 텐센트한테 뭐 비빌 수 있는 애들이 없기 때문에, 예, 뭐 상대도 안 되죠. 솔직하게 말하면. 예, 자본에서 상대가 안 돼가지고 일본 중소 게임, 콘솔 게임 회사들이 다, 음, 힘들어질 거예요, 아마. 뭐 부도도 많이 날 테고. 예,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죠. 예, 뭐 흐름이 그렇게 가는 거니까. 예, 그래서 아, 텐센트가 최근에 또 신고가를 찍었는데 저는 솔직히 이, 삼 년 전에 알았어요. 저는 텐센트가 이렇게 될 거라는 건 저는 솔직히 이, 삼 년도 아니고 한 오, 육 년 전부터 알았는데, 아, 그때도 이 너무 뭐라고 해야 되나? 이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이, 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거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예, 그러니까 한 십 년에 두 배? 예, 지금 뭐 사실 그게 아니었죠. 지금 십 년에 두 배는 뭐 뭡니까? 지금 이, 삼 년 안에 지금 벌써 두 배는 벌써 넘게 찍은 것 같은데, 아쉽죠. 아쉬운데 지금도 너무 덩치가 커서 사실 조금 제가 지금 오십 대나 육십 대면 들어갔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안정적이니까 웬만하면 안 떨어지거든요. 예. 근데 올라가는 것도 지금은 너무 몸집이 커져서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도 않을 것 같긴 해요. 근데 또 십 년 뒤에는 또 이런 말을 또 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러니까 이건, 이건 사야 되는 건 맞는데, 아, 이게 너무 이 크니까. 예, 그리고 백주가 무조건 중국은, 중국 주식은 무조건 백 주를 사야 되는데, 백 주만 해도 이거는 거의 천만 원 가까이 가니까 사실 좀 고민이 되죠. 예, 고민이. 예, 아무튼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해요. 텐센트가 이 투자를 하고 있는 기업이 상장이 되면 여기는 무조건 들어가는 거죠. 여기는. 예. 그래서 저는 텐센트를 계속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예. 아무튼 텐센트 이야기는 뭐 아무튼 이 콘솔 게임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거고, 예. 뭐 이 내용은 제가 말한 내용이에요. 예. 지금 대형 게임 스튜디오랑 이에서 이제 경험 쌓은 인력이 텐센트에 들어갔기 때문에 뭐 조만간 콘솔 게임에서도 예, 텐센트가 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돈에는 장사가 없는 거죠. 예, 다 빼가는 거죠. 다 빼가는 거. 아, 아무튼 어, 텐센트 이야기는 이 정도로 끝내고, 예, 내일 이제 어, 또 바이두, 바이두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